돈은 나쁜 게 아니라 미숙한 관계의 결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돈을 두려워하거나 탐욕스럽게 쫓습니다. 하지만 돈은 감정이 없습니다. 오직 당신이 어떤 태도로 다루느냐에 따라 달라질 뿐이에요. 돈의 속성의 김승호 회장은 말했습니다. 돈은 사람의 인격을 확대해주는 증폭기다. 오늘은 돈이 나를 도망치게 만드는 세 가지 착각을 이야기해볼게요. 첫, 돈은 목표라는 착각. 돈은 인생의 목적지가 아니라 측정 기준이에요. 돈을 목표로 삼으면 만족은 순간이고 불안은 지속됩니다. 진짜 부자는 돈이 아니라 가치의 교환 구조를 만듭니다. 나의 시간, 재능, 지식을 어떻게 세상에 유익하게 쓰느냐가 결국 돈의 방향을 정하죠. 워런 버핏은 말했습니다. 돈은 결과지 목적이 아니다. 둘, 돈은 운이라는 착각. 부자는 운이 좋았다. 이 말은 책임을 회피하는 가장 위험한 주문이에요. 돈은 운이 아니라 습관의 총합입니다. 매일 일정 금액을 투자하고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는 단순한 반복이 결국 복리를 만듭니다. Atomic Habits의 제임스 클리어는 말했죠. 습관은 시간이 만드는 복리다. 돈은 운이 아니라 시스템에 반응합니다. 셋째, 돈은 관계없이 독립된 존재라는 착각. 돈은 나와 분리된 게 아니라 나의 내면과 관계의 반영이에요. 돈이 자주 도망친다면 그것은 숫자가 아니라 태도의 문제입니다. 불안, 죄책감, 조급함 같은 감정이 돈의 흐름을 막습니다. The Psychology of Money의 모건 하우절은 말했어요. 부는 지능이 아니라 감정 관리의 결과다. 기억하세요. 돈은 나쁜 게 아니라 아직 미성숙한 관계의 거울입니다. 돈을 두려워하지 말고 이해하고 설계하세요. 그러면 돈은 도망치지 않고 머물기 시작합니다. 오늘 영상이 당신과 돈의 관계를 새롭게 시작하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지금 당신은 돈을 쫓고 있나요? 함께 걷고 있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은 당신의 돈을 부자로 만드는 첫 관계 회복의 습관이 될 거예요.